요새는 가정을 꾸리고 사는 거에 참 힘들다 이런 얘기 많이들 합니다. 집 마련하기도 혹은 나, 내 한 명 책임지기도 어려운 상황 속에서 아이를 낳는 것이 부담되기도 하고요. 또 낳더라도 좋은 환경에서 잘 키울 수 있을까 걱정이 되다 보니 아 하나 낳는 것도 참 어렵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요. 그런데 영도에서 다섯 자녀를 키우고 있는 이른바 슈퍼맘이 있다네요. 다섯 명의 자녀를 키우는데 어려움은 없는지 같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예, 다섯 자녀를 둔 김정아 씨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나와 계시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그 영도에서 다섯 명의 자녀를 키우고 계시는데 아이들이 몇 살입니까?
아이들이 첫째는 어, 공구 년생, 중삼 올라가고요.
예.
예, 예.
둘째는 육 학년, 셋째는 오 학년, 넷째는 초이 올라가고, 이제 다섯째가 이제 육 세 유치원생이에요.
예.
예.
네, 네.
아, 지금 아직은 엄마 손길이 많이 필요한 그런 나이라서 참 힘드시겠다 하는 생각이 드는데, 여보세요?
아, 네, 여보세요.
네네.
예. 어, 근데 이제 요렇게 요새는 다들 뭐 한 명 낳아서 키우는 것도 힘들다 이런 이야기 많이 하는데 다섯 명이나 낳고 키우고 계시다니까 정말 대단하게 느껴집니다. 원래 이렇게 계획을 하셨던 겁니까?
아니요, 원래 <laughs> 계획을 하진 않았었어요.
<laughs> 예.
예. 그래서요.
원래 계획을 하진 않았는데,
네.
네네.
어, 첫째 때, 어, 첫째를 딸을 가지고 싶었었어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어, 딸을 시도를 하나, 둘, 셋까지는 시도를 한번 해봤는데, 셋 다
음.
음.
아들이었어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네. <laughs>
<laughs> 예.
포기를 하고, 저희 이제 신랑이랑 이제 그만두자라고 얘기를 하고 했는데, 어, 한 삼 년, 사 년, 요 사이 터울, 삼 년 정도의 터울 두고 아이가 생겼어요.
음. 네네. 예.
그래가지고, 이 아이를 어떡하나라고 했는데, 저희 신랑이 유라시아 원정대를 이제 그 당시에 따라갔다가
음.
음.
오더니, 음, 딸 낳으면은 유라랑 시아랑 지으면 되겠다라고 했는데,
네.
이상하게 딸이, 이게 성별이 딸이었던 거예요.
예, 예.
어.
그리고는 이제 넷째잖아요.
예.
유라가 넷째인데,
네.
그렇죠.
넷째 때 저희 이제 마지막으로 둘 다 의사 선생님이 수술하자고
예.
예, 예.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저희 신랑이 하기로 했거든요.
네.
그랬는데 바빠서 못 가가지고 <laughs> 그 사이에 하나 더 생겨버려가지고 이게 절대로 계획한 건 아니에요.
예, 예, 예.
그래서 시아가 됐습니까? <laughs>
네, 그래서 감사하게도 두, 이게 막내가 딸이었어요. 그래서 시아가
이야.
아우.
됐어요.
<laughs>
야, 뭐 이백 점 뭐 이런 얘기하는데 이게 이천 점이네, 이천 점.
예, 이천 점. 예.
야, 아들 셋 키우시는 거 만만치 않으셨을 텐데 그래도 바라던 딸이 아, 유라와 시아가
딸이 위로가 되고
어, 네, 그,
태어났네.
유라시라, 어,
예, 예, 예.
네.
유라시아, 예, 유라시아 원정대 다녀오셔가지고, 아, 의미 있네요.
예. <laughs> 예.
예.
아니 뭐 힘든 거는 또 차차 얘기하기로 하고 다섯 명이 자녀를 키우다 보면 좀 어떻습니까? 행복하실 때는 어떤 때인가요?
어, 아이들이 저한테는 행복한 거는 물론 힘들 때도 있는데 아이들이 크는 모습 자체가 저한테는 이게 소소한 행복을 그 감사하는 마음을 주고
예.
음.
또 얼마 전에는 저희 크리스마스 때 저희 둘째가 조금 속이 깊은데 아빠한테도 용돈을 주고 오만 원을 주고요. 저한테도 용돈을 주고 삼촌, 외삼촌한테도 용돈을 드리고 형한테도 용돈을 주고 크리스마스 선물이라고 해서 동생 그리고 이렇게 막내까지 다 용돈을 다 줬어요.
음. 야. <laughs>
음.
오, 야, 초등학교 육 학년 올라가는데.
그래서 오, 네.
예. <laughs>
그 형제 많은 집에 사업하는 집은 둘째가 제일 잘 되더라고.
그래서
예, 보니까, 예, 그런 게 있어요.
아, 그런가요?
아, 이 떡잎부터 좀 알아봤네. 그죠? 그 이천십구 년에 잠시 영도를 떠나서 동래구로 이사를 갔었다가 다시 이제 영도로 돌아왔다고 들었습니다.
어, 그래서 감사했어요. 네네.
그 과정을 좀 알려주시죠.
네. 아, <laughs> 저희 원래 영도에 살고 있었어요.
네.
예, 예.
예, 학교도 제가 해양대를 다니면서 영도에서 지냈고 결혼하면서 영도에 정착을 했는데 저 일 층에 있는 저, 저희 주택에 살고 있거든요.
음. 예, 네.
예, 일 층은 저희 시어머니 계시고 시동생도 같이 살고 이 층을 저희가 사용하고 했는데 이제 이 이 층 주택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음.
아이가 하나 낳을 때까지도 괜찮고 둘, 셋 낳을 때까지도 괜찮았는데 다섯을 놓으니까 도저히 지내기가 너무 어려운
음.
음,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조금 넓은 집으로 또 이렇게 이사를 가게 됐는데 저희는 조금, 음, 사정이 조금 있어서 월세로 갔어요.
음. 예, 네.
네.
네, 월세로 갔는데 저희 그 당시에는 싸게 갔는데 이천 년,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이렇게 아파트 가격이 막 오르는 거예요.
아, 세가 엄청
음.
그래서
올렸죠, 그날 그때.
네.
예.
그때 막 너무 많이 올라서 집주인 아주머니가 할머니가 원래는 그 부산 분이 원래는 부산 분이신데 이제 자녀들 따라 서울 가셔가지고 계속 월세로 사세요, 계속 사셔도 돼요라고 하시더니 아파트 가격이 너무 올라서 계약 기간 만료쯤 되니까 월세를 전세로 올려달라고 <laughs>
음.
음.
하시고 또
에휴.
음.
이거 전세로 못, 못 올리겠다, 못 하겠다고 하니까 보증금을 올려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기존 보증금도 저희는 좀 대출해서 갔는데 도저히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네, 그래서 원래
네네. 음.
음.
이제 친구도 있고 원래 살던 곳으로 다시 돌아오게 됐어요. <laughs>
예, 예.
네. 영도에 살아서 좋은 점은 뭐가 있을까요?
영도에 살아서 좋은 점은 저는 일단 공기가 좋고요.
네.
네.
환경도 좋, 환, 그, 뭐라 그러냐, 시야가 좋아요.
음.
보이는 게 바다라서 좋죠.
그렇죠, 그렇죠. 음.
네네네.
그리고 아이들이 그, 야, 공부를 이렇게 너무 마, 이게 공부를 열심히 하는 아이들도 하는데 이 비교에 통해서 주눅드는 건 없어요.
음,
이게,
아.
네.
예, 그리고 사, 예, 예,
중요하지. 예.
음.
사교육비가 조금 저렴하다고 해야 되나요? 조금 이게 각각의 구와 비-, 제가 살던 동네구와 비교해 봤을 때는 한 십 퍼센트 정도가, 십 퍼센트 한, 조금
음. 음, 음, 음.
네.
싸요. <laughs>
음.
그러니까 아이들이 좀 이렇게 왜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여러 가지 요건이 있는데, 근데 요즘 저 영도에 아이들이 좀 줄어가지고, 예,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서 실제로 어떻게 느끼고 계시는지도 여쭤보고 싶네요.
어, 네, 많이 줄었더라고요. 아이들이 줄었던 거를 어떻게 실감을 하냐면, 이제 저희 집 바로 옆에 유치원이 하나 있어요.
예. 예, 예.
저희 큰아이도 다녔고, 둘째, 셋째도 다녔거든요.
음.
근데 큰아이가 다닐 때는 오 세 반 하나, 육 세 반 하나, 칠 세 반이 두 개, 그리고 정원도 막 스물여덟 명씩 이렇게 딱 맞춰서 다 해서 백 명이 넘게 이제 유치원이 운영이 됐어요.
음. 예, 예.
근데 셋째가 이제 입학할 때는 칠 세가 한 반으로 줄더라고요. 이제
음.
음.
정원이 많이 줄은 건 아니지만 이렇게 칠 세가 두 개 반이 운영되다가 한 개 반이 운영이 됐어요.
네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사를 갔다가
다시 왔어요.
다시 이제 이, 이천이십이 년에 왔는데 그때는 오 세가 이제 막내가 입학할 때죠.
네. 음, 음. 그렇죠. 음.
근데 하-, 각각 한 개 반이 운영되는데 정원이 열 명 미만인 거예요.
아, 정원마저 줄었다.
각각 반마다.
음.
그죠?
네. 그래서 거의 그래서 이, 우리 큰아이가 들어갈 때가 거의 이천십이 년이니까 한 십 년 만에 그때 한 정원이 한 백이십 명에서 한 삼십 명 정도로 줄었죠.
예. 예, 예.
아이고, 그러면은 이제 막내가 유치원으로 옮겨야 되는데 그것도 만만치 않고, 그리고 이제 예, 또 첫째 아이들도 조금 있으면은 고등학교도 가야 되는데 지금 뭐 그런 사정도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어, 맞아요. <laughs> 어. 어, 네. 이건 폐교는 아니고, 그, 이제, 다른 구에 학교를 뺏긴, 뺏겼다고 표현하는 게 저는 좀 맞는 것
네. 음. 음음음음.
영도에
같아요.
네.
사시니까. 네.
네. 명지, 영도에 있는 남고가, 인문계 고등학교가 명지로 이전을 해요.
그렇죠. 음.
이천이십육 년에 이전을 하거든요.
음, 음.
네. 그러면 저희 이제 아이는 중, 이제 중이, 현재 중이고 중삼 올라가면 내년에는 학, 그 남구가 학생을 안 받아요.
음.
이전을 위해서.
음.
그러면은 인문계 고등학교 한 개밖에 없어요.
네네네.
음.
근데 중학교는 영도에 나름 그래도 있거든요.
음,
네.
중학교가 한 다섯 개인가 여섯 개가 있어요.
음. 예, 예, 예.
네.
그건데 인문계 고등학교가 한 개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 저희 집은 지금 그 인문계 고등학교를 바라보고 있거든요.
예, 예.
네.
한 오 분 거리, 뛰어가면 삼 분밖에 안 걸리는 그 거리를 두고 잘못하면은 영도 바깥으로 통학거리가 한 시간이 넘는
아.
음.
음.
네, 곳을 찾아가야 될지도 몰라요. <laughs>
네.
아유, 그 둘째, 셋째, 넷째 다니는 초등학교 등하교 할 때 조금 그 통학로 때문에 좀 불안하다고 어, 말씀하셔가지고, 예.
아, 네. 그 얘기는 저희 이제 학부모들도 영도구청에 많이 건의를 하고 뭐 이렇게 시정을 요구를 해요.
음, 음.
왜냐면은 저희 둘째랑 셋째, 넷째 다니는 학교가 정문이 있고 후문이 있잖아요. 근데
네.
예, 예.
정문은 영도구청 맞은편에서 꼬불꼬불 올라가야 돼요.
음, 음, 음.
그 차량을 이용하기도 너무 어려워요. 거기는 이렇게 이 차선 도로가 아니어서 내려오는 차와 올라가는 차가 부리, 막 이렇게 만나게 되면은 이렇게 비켜서 가야 되는 도로여서 그쪽은 잘 이용을 하지 않고 후문을 이용하는데 그 후문이 그 소규모 아파트 단지 사이에 있어요.
예, 예. 음.
그
예, 예, 예.
네.
아파트, 아파트 주민들이 이용하는 길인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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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네, 그 길이 뭐 정비가 잘 안 돼 있어서 울퉁불퉁하기도 하고 그 안전 펜스가 없어요.
네네네.
음.
그래서 애들 장난치면은 그 일 점 오 미터 정도 그 턱이 상당히 높게 돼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음.
예, 어머니, 저희가
떨어질 수 있어서.
네.
아무래도 스튜디오에 초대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영도 문제를 이렇게 다 아는 분이 정말 드물거든요.
<laughs>
다음에 한번 스튜디오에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 여기서 마-, 마무리할게요. 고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김정아 씨였습니다.